자, 덧방 사고인데 이거는 봐봐.
응.
여기도 이렇게 됐고 여기 봐봐. 여기 이 속에 이 물이지 전부 다.
음,
덧방 사고라고. 오케이.
응.
지금 봐봐.
여기 하나, 둘, 세, 세 번 더 빵?
세 개. 어.
아, 이게 뭐야?
세 번 덧방이야.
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?
일단 합성 가자.
응.
덧방이 세 번씩이나 해놓고서 이거를.
이렇게 많이 물이 물이 다 먹었지. 이게 모래를 다.
이게 지금 한 번 먹고 두 번째 벗기는 거야.
간격.
이게 두 커플째야. 그 아래 또 타일이 있어요.
아, 응,
여긴 다 이 저기 방수층이 무너졌잖아. 여기는 안 무너졌지. 이게 똥물이 들어가서 다 이렇게 부슬부슬 한다고.
응, 응, 응,
여기는 안 그렇잖아. 그러니까 똥물이 들어가기도 했지만 방수층이 이미 무너져서 잡을 수가 없었던 거야.
응.
이게 이거로는. 자, 잠깐 달라지. 자,
아, 네.
신발 가자.
응.
아, 신발이 들어갈 수 있는데 엄청나게 덧방을 했어. 그리고 여기 말려야 되겠어.
어, 어.
며칠. 타일만 깔라가라. 완전히 썩었잖아.
거의 다 까버렸어?
깔 수밖에 없지. 이 상태로 하면 이제 또 하자니까.
예, 오늘 원래 방수까지 하기로 했는데
못해. 완전히 다 썩었나.
덧방은 한 번까지만 된다라는 건 알고 있잖아.
알고 있지.
왜 이렇게 있어?
그런데 돈 벌 욕심에 안 된다고 못하는 거지.
어, 어,
그냥 덧방치고 싸게. 가격 때문에. 이런 것도 돈 문제가 결부되는 거야.
어.
그러다 보니까 이게 다 썩은 거지. 완전히 바닥 증발을 시켜야지.
그냥 하면 이제 하자 생기니까 한 며칠 말리자고.
증발을 좀 시켜야지.
아,
타일만 뜯어서 하려겠는데 다 썩었잖냐.
어,
속이. 속이 더 많이 썩었지. 이 상태로 그냥 공사하면 큰일 나지.
응.
자, 새까맣게
폐기물이 어마. 바로 폐기물 버려야겠다. 우리 차 꽉 차겠다.
버려야지. 버려.
아, 진짜 썩었네, 이거는.
다 썩어가지고. 이런 상태에서
와, 폐기물 이렇게 많이 나왔어.
이게 마른다고 하는 건 거짓말이야.
이게, 이거 폐기물 <laughs> 비용 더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?
이사하고도 습이 안 빠져나가면 우리 보고 공사 잘못했다 그럴 거냐.
그러니까. 그냥 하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하자가 날 것 같아가지고.
우리야.
세 번째 마지막 그 원바닥.
어, 원바닥이.
근데 냄새도 나. 엄청.
이거는 두 번째. 첫 번째는 그냥 깍대기만 있고, 이거. 이거 이렇게 몰탈해서 깍대기만 있고. 이 세 번째를 뜯으니까 이게 완전 물 아니냐. 이 습으로 밀려가면 물이 계속 떨어지지. 밀려나간다고.
이거 그 우리 처음에 정시임 부분 수리 했는데 멈췄다가 물이 다시 새가지고,
나 욕조 실리콘 했다가 멈췄다가 다시 새고.
응,
이거는 안 잡히는, 안 되는 거야.
응. 부분 수리로 안 잡혀서 결국 다 드러냈는데 세 번 덧방이야.
어.
그거를 뜯기 전에 몰랐어요. 세 번 덧방이라는 거를 알 수가 없었어.
음.
근데 세 번 덧방인데 당연히 부분 수리로 안 잡히는 게 맞는 것 같아.
맞지. <laughs> 안 말리고 했다가 우리가 바가지 쓰는 거야.
음,
우리 보고 잘못했다고 한다고.
음,
그렇게는 아무리 양심적으로 그렇게 할 수는 없지.
음.
그리고 우리가 고통받아.
그지.
매일 연락 와서.
물 안 새게 해야지. 왜 이렇게 공사했냐고.
어, 우리가 고통받는 거야.
폐기물부터 버리러 가야겠다, 저거.
이거 다 하고서 퇴근하면
응. 시다지까지 다 깠다고? 원래 이렇게 계약이 안 된 거잖아.
안 됐지. 까다 보니까 그러니까 그냥.
에휴.
아휴. 그래서 알 수가 있나. 뭐,
껍데기만 살짝 벗겨내기로 했는데.
물도 그렇고 이게 알 수가 없는 게 이게 땅속이라.
근데 이 상태가 이러니까 또 손 안 댈 수가 없어서 그냥 하는 거지.
안 되면은 하자가 생기지.
하자 날까 봐.
백 퍼센트 하자지.
말리려고.
욕조 밑에도 말리고, 욕조 밑에도 물이 들어갔었잖아.
어. 욕조는 안 드러내기로 했는데 그 밑에도 불안하고.
그 밑에도 물이 빠져나가야지.
음.
덮어놓으면 안 빠진다고. 아래로 빠진다고 또.
그래서 연휴까지 내내 말리기로?
음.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. 왜 물이 너무 많다.
응.
이쪽 화장실은 이렇지만 또 옆에 화장실이 또 있다고.
응.
그 물 습도 빠져나가야 한다고.
이게 뭐야 이게.
공익신고자 육본을 갖춘 것으로 확인됐고, 이에 따른 신변보호 필요성이 인정돼서 관할 경찰관서에.
음, 맛있겠다. 나 뿌링클 제일 좋아하는데. 그러면은 뭐야? 개시하는 날이야? 나 오늘 타일 붙여봐요.
그렇지.
내 고무망치. 미니 고무망치.
타일 마셔야지. 야. 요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마셔야 돼. 또 나. 그렇지. 아니, 아니. 어, 나와.
챙겨다 넣었어.
음.